문제 삼십일 번입니다. 다음 중 아래 도넛형 차트의 구멍 크기를 작게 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 했습니다. 도넛형 차트 보면 가운데 구멍 뚫려 있죠. 이 구멍의 크기를 작게 하고 싶대요. 자, 보기를 한번 볼까요? 제가 지금 차트를 여기다 복사해서 붙여넣긴 했는데, 음, 쭉, 어, 이거를 보기 전에 우리 엑셀에서 직접 한번 해보고 문제를 푸시면 더 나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음, 요렇게 제가 임의로 데이터를 하나 만들어 놨고요. 이걸 가지고 우리 기타에서 도넛 차트 하나 만들어 보죠. 그랬더니요, 이렇게 차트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그죠? 이 구멍의 크기를 조절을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 해서 어디 들어가면 될까요? 데이터 계열 서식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데이터 계열 서식에 보시면은요, 조각의 각이라던가 쪼개진 도넛 또는 도넛의 구멍 크기 조절 가능하네요. 그죠? 어, 현재 작게 돼 있고요. 이거를 크게 만들어 볼까요? 오, 구멍 크기 엄청 커졌어요. 또 구멍의 크기를 뭐 중간 정도로 또는 더 작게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네요. 그죠? 자, 구멍의 크기를 작게 하겠다 또는 크게 하겠다라고 하면은요, 데이터 계열 서식에서 도넛 구멍 크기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쵸? 자, 어, 요거 조절을 해주시면 된다. 그럼 보기에서 뭘 선택하시면 되죠? 삼 번에 있나요? 데이터 계열 서식 대화 상자의 계열 옵션에서 도넛 구멍 크기의 값을 작게 조절하면 됩니다. 삼 번에 있네요. 그래서 문제 삼십일 번 답 삼 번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